안녕하세요. 성장하는 생꿈이 송경입니다. 좀 전에 MF케어 프리미엄 독서 모임이 끝났고요. 오늘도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삶을 간단하게 하려면 대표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. 어, 삶을 간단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물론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 다르겠지만 일단은 나의 주변이 시끄럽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. 음, 뭐가 있을까요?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중에는 불필요한 지출이라든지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말씀을 해주셨고, 거기다가 또 저의 생각을 덧붙이자면 또 불필요한 시간, 쓰임, 또 뭐가 있을까요? 불필요한 또 음식도 있겠죠. 그리고 불필요한 어떤 요즘에 굉장한 소음이 많잖아요. 그런 소음들, 그런 것들에서 조금 더 자유로워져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요즘에, 아, 제가 요즘이 아니라 제가 며칠 전에 어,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성격상 그 카톡에 켜켜이 예전에 있었던 그런 인연들의 연락처, 어, 심지어 아이들 픽업, 그 차량 픽업해 주시는 분들, 이런 분들 것까지도 저 카톡 프로필에 계속 <laughs> 남아 있더라고요. 그렇다 보니까 별 의미가 이제는 없는 거잖아요. 저 인생에 있어서 그냥 다 불필요한 그런 연락처들이 제 카톡에 뜨는 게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집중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의미가 없는데 왜 굳이 내가 다른 사람의 업그레이드 되어 가고 있는 카톡 사진을 봐야 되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내가 몇 년 이상 연락을 안 했던 사람들 것까지 굳이 내가 카톡 프로필 사진에 있어 될 의미가 없겠다 싶어서 어떻게 보면 저로서는 좀 용기를 냈다고 봐야 되겠죠? 예, 삭제를 하고 저의 삶을 간단하게 하려고 지금 그렇게 하나씩 행동을 하고 있는 와중입니다. 이렇게 하고 있고 또 저 또한 이제 저의 성장을 위해서 음, 저 자신에 대한 배움 또한 잊지 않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남기겠습니다.